아, 그만 가. 엄마, 제발 그만 보라고. 엄마, 제발 가. 엄마, 언제 가? 엄마, 옆에서 보면 너무 부담스러워. 아, 진짜 미치겠다. 가.
아, 너 먹어.
나 이거 먹을게. 이제 가세요. 갈 거야? 근데 왜 의자에 앉아? 아, 진짜. 응? 어머님, 노래 한 곡만? <laughs>
아, 난 또 노래 잘한다. 나 노래 완전 잘해요.
에휴, 어쩔 수 없지. 자, 엄마, 노래 한 곡 부르겠습니다. <laughs> 이리 와봐. 엄마, 한번 해봐.
아니,
그 대신 노래 한 곡만 부르고 나가.
아, 뭐야.
자, 여기 마이크. 엄마, 이리 와봐.
뭘 엄마 이리 와봐. 아, 진짜 웃겨.
앉아봐.
이런 게 어딨나?
자자자, 노래 불러.
진짜?
아? 방금 엄마야.
아, 아, 그건 아니고.
아, 엄마 한번 버튜버 해볼래?
아니?
아, 그래, 알았죠. 그럼 나가.
어, 뭐 나가야 또.
나가, 그냥.
재밌게 놀아.